안녕하십니까, mini 삼촌 조동환 과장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이 저번 달에 개설이 되었는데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열아홉 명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이번 팔월 달 같은 경우에도 프로모션이 나와서 안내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십삼 년식 모델이고요. 이십삼 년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십삼 년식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좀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십삼 년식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금리가 팔 퍼센트대인데 저희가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 영 점 구구 퍼센트랑 사십팔 개월 기준 사 점 구구 퍼센트 네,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사실상 제가 추가적으로 다 무이자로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구입을 희망하시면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식 클럽맨 S 모델, 그리고 jcw, 그리고 쓰리 도어, 그리고 파이브 도어 전 모델 지금 저금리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금리가 지금 저희가 뭐 아시겠지만 팔 퍼센트대기는 한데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저번 달보다 좋아진 게 지금 삼 점 구구 퍼센트 그리고 사 점 구구 퍼센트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이렇게 적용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도 제가 네, 문의 주시면 네, 무이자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식 중에 클럽맨이랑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 저번 달에 개소세 그 인상된 금액 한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지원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남아있는 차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개소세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이십삼 년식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 네, 그리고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 지금 클럽맨, 네, 컨트리맨 기본형 모델들인데 네, 지금 저금리 혜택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십사 년식인데 똑같이 이십삼 년식과 마찬가지로 삼십육 개월 영 점 구구 퍼센트 그리고 사십팔 개월 사 점 구구 퍼센트 네, 이렇게 지원해드리고 있고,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무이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그리고 이번 달에 이제 좀 추가된 부분이 있는데, 파이낸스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스마일 운용 리스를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가를 추가 오 퍼센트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장가가 높아지면 월 납입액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 오 퍼센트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리스 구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네, 연락 주시면 굉장히 좋은 혜택으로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기차 요즘에 문의가 정말 많으신데 지자체의 보조금이 끝난 경우도 있어서 구입을 못 하신 경우도 있고, 하반기에 이제 또 다시 보조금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자체마다 보조금 신청하는 기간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네, 전기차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자체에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이십삼 년식 같은 경우에는 할인 적용도 많이 해드리고 있지만 지금 저희가 추가적으로 무이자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무이자 혜택을 안 받으시고 최소 대출 이용하신 다음에 금리는 팔 퍼센트대로 이용을 하시되 저희가 삼백육십만 원 지원해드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혜택 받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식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백육십만 원의 절반인 네, 백팔십만 원 지원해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저금리 혜택을 받으시거나 월 납입액을 삼십만 원씩 지원을 받으시는 건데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만 지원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보통은 최소 대출 이용하시고 중도 상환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기차에 지금 프로모션이 새로 생긴 게 있는데 전기차 안심 충전 서비스 혜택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혜택이냐면 일단은 렌트 상품은 제외가 되고 할부나 리스 상품을 쓰시면 해당이 되는데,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과 다르게 운행하시다가 충전이 안 되어 있으면 바로 꺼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보통 내가 이제 운행을 하고 있다가 그 근처 충전소가 일단 있어야 되기도 하지만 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갈 수가 없고 배터리 잔여량이, 네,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미만인 경우에 네, 연락을 하시면 기사분께서 오셔가지고 충전을 해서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전기차를 타서 알지만 사실 전기차 충전을 못하고 이렇게 돌아다닐 경우에는 키로수가 상대적으로 좀 짧은 편이다 보니까 걱정이 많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혜택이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전기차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혜택도 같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장가보장형 상품을 요즘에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사실 많이 이용하시는 이유가 월 납입액에 대한 부담도 줄이고 초기 비용도 줄이는데 도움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 상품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장가보장형 상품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풀 케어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몇 년째 계속 해드리고 있는 상품이거든요. 근데 모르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알고 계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미니쿠퍼 전차종 구입을 하시는 고객분들에게는 저희가 mini 가방이랑 그리고 텀블러랑 담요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jcw 모델이랑 mini jcw 모델, 그리고 컨트리맨 티 원 모델, 그리고 레졸루트 에디션 이십삼 년식, 이십사 년식 네, 자동차 보험 적용해드리고 있거든요. 보험료 최대 백만 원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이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혜택이 있으니까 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